막걸리 선거, 고무신 선거를 아십니까? 옛날 자유당 시절에 돈과 향응이 오가는 혼탁한 선거 문화를 빗댄 말입니다. 선거 때가 되면 동네 실, 술집은 손님으로 넘쳐나고 집집마다 고무신을 나눠주니 오죽했으면 동네 강아지도 고무신을 물고 다닌다고 했겠습니까? 최근 신종 금권 선거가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민생 대화를 핑계로 뭐든지 들어준다, 뭐든지 깎아준다는 선거성 선심 정책을 남발하고 있습니다. 집을 여러 채 가진 사람들의 세금을 깎아주겠다. 자본시장을 포기한 금융투자세 폐지, 또 대형마트 공휴일 의무휴업 폐지는 노동자들의 건강권과 휴식권을 빼앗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정부를 내세워서 신종 관건 선거를 자행하니 나라 걱정, 곳간 걱정 하나도 안 하고 오로지 선거만 이기면 된다는 일념으로 나라의 재정을 파탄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벌어지는 한겨울의 막장 드라마 윤심, 한심 정쟁은 더 한심합니다. 김건희 여사의 디올백 사건을 둘러싸고 불거진 대통령과 여당 대표의 갈등은 이제 대통령의 노골적인 선거 개입, 공천 개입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어느 역대 대통령도 여당의 공천에 몰래 관여했지 대놓고 개입한 적은 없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에게 사천하지 말고 시스템 공천하라고 요구했다는데 대통령이 사천이든 시스템 공천이든 정당의 공천에 개입하는 것은 명백한 불법입니다. 이번 총선은 윤석열 대통령을 위한 윤석열 대통령에 의한 선거가 아니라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윤 대통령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내세워서 살짝 뒤로 숨는 듯 하다가 더 노골적인 선거 개입을 하기로 마음을 먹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의 총선 개입이 강해질수록 국민들의 심판 강도도 더 세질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